네, 그 다음에 장교단 탭을 설명드릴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최고사령부나 여기가 같은 거고, 여기 이론가 나오는 거고요. 이 선호전술이 있어요. 선호전술은 이제 어떤 걸 많이 하는 건데 되게 좋은 것들, 이렇게 돌파라든지 게릴라 전투라든지 이런 게 좋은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 수치 보시고 그냥 좋아 보이는 거, 초반에는 어이구야, 어이구, 공격 중에는 어차피 몇 개 없잖아요. 그래도 나는 공격에 신경을 쓰고 싶어 하면 예상치 못한 친구를 해준다든지, 또 command power 써서 바꾸면 되니까요. 이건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아시면 되고, 육군 장군 누가 있고 장교가 누가 있는지, 이 장교를 또 진급시킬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그냥 알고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교리가 나옵니다. 사실 어느 걸 클릭해도 같은 탭으로, 교리 탭으로 와요. 그래서 육군 같은 경우는 기동전, 화력우세, 대전략, 대규모 결격이 있는데, 그냥 초보자면은 무조건, 아이고 실수했다. <laughs> 지금 제가 기술 연구에서 지금 두 개 됐는데 원래는 한 개밖에 못 찍거든요. 아이고 어떡하냐. <laughs> 원래 두 개가 안 돼요. 이건 제가 잘못해서 그런 건데, 예, XP 해가지고, 예. 원래 한 개밖에 안 돼요. 무시하세요. 이게 그냥 대전략 해서 대전략 그냥, 기가 뽑을 거면 왼쪽, 안 뽑을 거면 오른쪽, 그냥 요것만 쓰시는 게 편하고요. 인력 적으면은 그냥 보병만 쓸 거면은 쭉 해서 오른쪽도 좋습니다. 예, 요 두 개는 일단 화력우세 교리 너무 안 좋고요. 기동전 교리는 손권을 좀 타고 사실 얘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예, 차라리 대전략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대전략으로 작전 계획 쌓아서 난 싸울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대전략이 제일 좋습니다. 그냥 제일 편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정신, 육군의 정신, 사령부의 정신이 있는데, 그냥 이것도 그냥 정답을 그냥 알려드릴게요. 빌드업 할 때는 정치적 수소도 괜찮아요. 정당기도 안동조 변동치 10%인데 이게 좀 줄어들어서 저는 그냥 공연이 중요한 과감하게 찍으시고, 여기서는 특수부대를 열심히 쓸 거면 선부대도 좋은데, 이거는 이제 화력에 그러면 그냥 이것도 다 찍어버리자. 왜냐면은 교리별로 특수가 있어요. 네. 청검의 힘은 아마 대전략에 그걸 거고요. 선봉대는 아마 그 대전략의 그걸 거고, 차량화 추진은 기동전의 그걸 거고, 압도적 화력 화력일 건데, 이게 상황에 맞춰서 찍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장군작을 할 때는 제대로 된 유산을 찍다가 너무 이제 불이 안정도가 너무 심하다면 성군주를 쓰기도 하는데, 그냥 저는 그냥 전문 장교단 해서 그냥 빨리 사단 레벨업 시키고, 그리고 좀 지휘력 늘려서 그냥 그거 하는 걸 선호합니다. 근데 대전략을 한다면은 선봉대도 되게 좋아요. 특수부대 한도가 많이 늘려주기 때문에, 설계 비용도 줄여주고 하기 때문에 저는 선봉대 굉장히 좋다고 보고요. 또 마찬가지 참호전, 유연한 조직, 공격적 예비 장교 승리가 아닌 죽음은까지는 아마 공통이고요. 기동전 거, 화력우세, 대전략, 대규모 돌격인데 이것도 굉장히 좋고, 이것도 굉장히 좋고, 이것도 뭐 좋긴 한데 사실 좀 애매하고, 이것도 좋긴 한데요. 이 중에서는 그냥 대전략 쓰라 했으니까 군수중적 정말 좋습니다. 이 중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대전략 처리 타시면서 이렇게 찍으시면 그냥 무난하게 좋다. 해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함이 많으면 현충원을 쓰시면 되고요. 항공모함 위주로 갈 거면 기지타격 하시면 되고, 해군이 아무것도 없으면 무역전함을 가시면 됩니다. 무역채도는 엔간하면 이렇게 오른쪽만 찍어서 잠수함 그냥 쓰세요. 그리고 남는 거는 해병대를 쓰세요. 이게 답입니다. 마찬가지로 주입된 공격성. 처음에는 뭐 해군 격하실 수도 있는데, 제값을 하는데 35를 갚는데 15% 하는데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그냥 잠수함 우선 찍고 그냥 잠수함 찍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리고 전쟁 시작해서 수리를 많이 하고 개정도 많이 해야 되면 해군 정비소로 바꾸면 좋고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전쟁 중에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서는 답은 야간전입니다. 야간전이 제일 좋아요. 가시성 5% 줄여주기 때문에 제일 좋고요. 뭐 내 함대가 굉장히 크다면 위치 선정을 고를 수도 있고, 뭐 나는 스크린 없이 그냥 주력함만 쓰겠다 수상 스캔도 하시면 되는데, 아니면 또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순간적으로 뭐 날씨 불이익을 줄여서 지금 싸고 있는 전투에 도움을 주겠다 이럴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편하게 하기 좋은 게 야간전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잠수함만 찍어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공군이고요. 교리는 전략적 파괴, 전장지원, 작전상 무결성이 있는데, 싱글 플레이어는 그냥 전장지원 가셔서 캐스 열심히 뽑아가지고 그냥 적 폭격하는 게 제일 좋고요. 저는 전략적 파괴가 제일 좋다고 봐요. 그냥 제일 무난합니다. 전투기 버프도 빨리 받고, 작전상의 무결성이 제일 종류가 많아서 이것저것 버프가 많이 들어가는데, 사실 사람들이 잘 안 쓰는 전술 폭격기의 버프도 좀 들어가고, 무엇보다 제일 문제가 뭐냐면은 이 너무 늦게 나와요. 이게 공중우세 임무 효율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요 밑에 있기 때문에 언제 이거 경험치 보러 다 찍습니까? 왜냐면 이 친구는 여기서 이걸 주거든요. 하나, 둘, 셋, 네 번째에서 주거든요. 그래서 그냥 요격을 쓸 줄 안다면 하지만 그냥 제가 봤을 땐 그냥 이제 이렇게 왼쪽 가시고 여기서 무조건 오른쪽입니다. 공중우세를 가셔야 돼요. 왼쪽, 오른쪽 가고, 그러니까 이거는 폭격은 취향별로 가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공중우세 먼저 찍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사실상 전력측방이 여기까지 다섯 번째까지 찍으면 사실상 필요한 다 찍은 거기 때문에 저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공군사령부 정신은 이제 연구 중이라면은 산업연기가 좋은데, 교리 찍을 땐 또 이제 공군교리 비용 줄여준 항공순간 설문조사 요거 하나 찍고 3, 4개 찍으면 제 값을 다 하죠. 나쁘지 않고요. 근데 또 어느 정도 이제 교리 다 찍었다면 효율적 훈련 프로그램 찍어서 그냥 비행단 레벨 잘 착실하게 쌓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다가 하면 하시면 되고, 여기서는 그냥 답이 있어요. 그냥 중앙통제소 가시면 돼요. 전방위적으로 버프해주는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특수부대고요. 특수부대 가시면은 이제 산악병, 해병, 공수부대가 있는데, 저는 공수부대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서 안 쓰는데 좀 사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그리고 어차피 고난이도에서는 제공권을 못 잡아서 부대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산악병과 해병, 왜냐면 두 개까지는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저는 쓰는 편이고, 산악병도 이제 이거 RIC 해서 여기 해서 얘도 중간중간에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험지보다는 동계 전문가 독소전을 신경 써서 찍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까지 공통이고, 포를 넣는 산악병을 쓰는 경우에 3포를 쓰는데 저는 그냥 포 안 쓰고 그냥 <laughs> 보병 밀어 넣는 편이어가지고 전장 너비 줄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선호를 하고요. 그래도 전열포 대인공격 20%나 주니까 좋지 않냐 하면은 그것도 맞는 말이기 때문에 본인이 잘 판단하세요. 그다음에 제병 확정도 진짜 좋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나는 산악병을 뽑는다 하면 요거 하면 되는데 저는 같이 쓰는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찍어주고요. 해병도 마찬가지. 해병도 이렇게 해병대 연구를 해주면은 해병대가 찍을 수가 있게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 계통 전문화가 없는데 제가 뭐 테스트를 해볼게요. 예를 들어 해군 같은 경우 여기 해군 해상 충격군이나 80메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이걸 두 개 찍었어요. 그러면은 뚫립니다. 이렇게 일단 다 찍었다 칩시다. 그러면 이 세 개가 뚫리지만 최대 두 개까지만 돼요. 지금 잠겼죠? 여기서 크릭스마린에 강화해서 한 개 더 얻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해도 안 생겨요. 못 찍어요. 네, 두 개까지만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나 뭐 이렇게 남미 동남아에서 작전한다면 이것도 참 좋은데, 사실은 뭐 독일 같은 경우에는 영국 상륙도 목표 이렇게 되고요. 공중우세에다가 수용력 증가치까지 있는 거 이걸 쓰다가, 네, 초반에는 이렇게 쓰다가 저 같은 경우에 나중에는 여기 암트랙 여기 이 할인율이 돌파도 늘려주고 여기 생산 비용을 줄여두고 15% 줄여주거든요. 그리고 후반에 암트랙이 좋아서 이렇게 오른쪽 오른쪽 찍어 쓰다가 이제 왼쪽으로 갈아타서 이렇게 암트랙 열심히 쓰는 걸로 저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공수부대도 마찬가지인데 공수부대 쓰신다면 저는 이제 조직력 아까 좀 오른쪽이 낫고요. 그리고 정예로 쓰고 싶으면 두꺼운 공수부대로 아주 강하게 쓰고 싶으면 이렇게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두세 개짜리 그냥 만들어서 한 공중에 뿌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이거를 오른쪽을 더 많이 쓰시게 될 거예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장교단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이 버프와 디버프를 잘 이렇게 계획하셔가지고 이제 뭐 강한 군대를 만들어서 전쟁을 하시길 바랍니다.